먹을 수 있나요? 안 먹어지는 것 같긴 한데. 아예 안 보이나? 아, 상호 어쩌고 뜨면서 안 되는구나. 상호 작용할 수 없는 그런 걸로 뜨는구나. 그러면 혹시 그거 해볼래요? 벤티 있으시면 벤티 궁으로 이거 날려볼래요? 벤티 궁이나 카즈하 같은 걸로 되려나? 원신 초창기 성유물 비경처럼. 오신다 오신다. <laughs> 어, 한번 궁 써보죠, 궁. 아무데나 써도 돼요. 상관없어요. 아니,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안 끌리네. 까비. 야, 근데 이거 왜 계속 돼? 야, 이번 거 뭐야? 약간 예전 원신 초창기 성유물 비경처럼 끌리는 그런 게 있었으면은 재밌었을 것 같긴 한데. 여러분 오셨으니까 제가 선물 드릴게요. 선물. 선물입니다. 선물. 선물 상자, 선물 상자. 열면 특별한 선물이 들어있다.
구름이 숨고
빵! 선물은 접니다. 선물은 나야. 감사합니다. 도망가.
마침 옆에.
이상한 말 하기 전에 도망가기. 아, 암튼 여기서 성유물로 다른 사람이 뭐 할 수 없다. 아쉽네요 좀. 끝.